할렐루야. 오늘 저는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방 풍속, 즉 미신, 무속, 이방 종교 등에 대한 하나님의 뜻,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뉴스를 소개해 드리겠는데, 에스비에스의 월드 리포트에 인간의 탐욕이 나온 하얀 흑인의 비극, 어, 참 어, 특이한 제목이죠. 이게 이천십오 년 이월 달에 보도된 내용인데요. 어, 내용으로 들어가면 끔찍해서 다 읽기가 어려워요. 여기 사진 보시면 두 흑인 여성이, 어, 하얀 아기를 등에 업고 있지 않습니까? 각각. 아, 바로 이 병을 백색증이라 그래요. 어, 그런데 이 탄자니아는, 어, 인구가 한 사천칠백만, 우리 대한민국과 거의 대등한 그런 나라인데, 어, 이러한 백색증을 가지고 태어나는 아기가 천사백 명 중 한 명꼴로 태어난다 그래요. 그런데 서구 세계에서는 이만 명의 신생아 중에 한 명이 이렇게 백색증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흑인이든 백인이든, 어, 우리 동양 사람들이든 상관없어요. 유전자의 이상으로 백색증에 걸려서 태어나면은, 어, 머리털이 희고요. 그리고 눈 쪽에도 이 멜라닌 색소가 생성이 안 돼서 태양이 눈부셔서 이렇게 눈을 감고 있고 이런 현상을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 백색증에 대한 아주 터무니없는 미신을 가지고 있어요. 많은 탄자니아 사람들이. 어떤 미신이냐면 이 백색증 걸린 사람의 신체 일부를 가지고 있으면은, 어, 행복이 온다는 거예요. 또 권세가 오고 선거철이 되면 이 정치에 입문하는 사람들이 이 백색증 사람의 신체 일부를 구하고 다니고, 그런데 그것도 또 자연사한 사람의 시신을 건드려도 문제지만 보도된 내용은 뭐냐면 오십 세의 백색증 농부가 야밤에 느닷없이 네 명의 괴한의, 어, 침범을 받아가지고 그들이 이 니에레르 씨를 바닥에 쓰러뜨리고 도끼로 무참히 사지를 절단해 갔어요. 그러니까, 어, 니에레르 씨는 사망했지요. 어, 이러한 끔찍한 말이 안 되는 일이 지난 삼 년간 칠십여 건 일어났다. 어, 그게 유엔의 보고예요. 그러니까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는데, 그 원인이 뭐예요? 여기 월드 리포트의 제목은 인간의 탐욕이 낳은 비극이다. 이렇게 인간의 탐욕의 원인을 두고 있지만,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말씀에서는 미신이 낳은 비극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이방 풍속, 하나님이 주지 아니하신 그러한 내용들, 진리가 아닌 것들을 믿는 그 미신이 어떤 폐해가 있는가, 다른 종교가 어떤 폐해가 있는가, 또 무속에는 또 어떤 문제가 있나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도 세 단락으로 말씀을 볼 텐데, 첫째 단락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이방 풍속들. 자, 여기 가나안 지방에 있었던 몰렉이라고 하는 신의, 신의 그 예배 장면이죠. 부모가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제물로 바치는 인신제사가 진행되는 모습이에요. 그래가지고 뜨거운 그 손에 아기를 올려놓으면 순식간에 아기가 타 죽고 어, 재만 남고 이런 일이 어, 있었다는 거죠. 어, 이 몰렉을 숭배하는 종교는 저 두로 지방에서 시작돼서 나중에는 암몬의 신으로 자리 잡고 이 우상 숭배가 많았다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을 사랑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다면 이 우상 종교까지 사랑하셨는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에 이끌리는 이 행위는 미워하시고 깨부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끝까지 들으셔서 이 모든 이방 풍속을 이기고 승리하는 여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레위기 이십 장을 보면 거기에 나열되어 있는 것들이 반드시 죽여야 하는 죄의 몫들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죄를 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하나님이 명하셨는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그러니까 몰렉을 숭배하고 숭상하는 그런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든 또는 그들 가운데 와서 살고 있는 외국인이든 반드시 죽이라고 이렇게 명하고 계세요. 자, 몰렉 숭배뿐 아니라 우리 주변에는 우리가 신경 안 쓰고 지나가고 묻혀 사는 많은 이방 풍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노리는 이방 풍속의 올무들, 이게 우리에게 올무로 다가와요. 거기에 한번 걸리면요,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점점 더 빠져들어가요. 그래서 계속 거기에 예속이 되고 벗어나지 못하는 일, 그런 현상을 볼 수 있어요.
자, 어, 간단간단히만 보면 첫째는 우상숭배가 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면 바알 어, 숭배가 있었고 아세라 목상을 숭배하는 일이 있었고 지금 얘기했던 몰렉 숭배, 또 담무스, 또 우리 어, 대한민국 같은 불상에 절하고 이러한 우상 숭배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가져옵니다. 또 조상신 숭배가 있어요. 바로 제사 관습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허용치 않으셨습니다. 또 무속행위, 무당이 매개가 돼서 귀신을 불러들이고 그 귀신을 섬기는 일이 무속행위고요. 그 다음에 미신, 복술, 점치기, 사주팔자, 신접하는 행위, 뭐 말할 수 없이 다양한 형태의 그 이방 풍속이 있어요. 돌잡이도 그것의 하나입니다. 어린아이가 돌이 됐을 때 그 앞에 여러 가지를 물건을 놓아놓고 뭘 잡나 봐서 그 아이의 미래를 점치고자 하는 거죠. 예상하고자 하는 거죠. 또 이사 가는 날이 정해져 있어요. 다른 날 가면 귀신들이 괴롭혀서 손해가 난대요. 그러니까 귀신을 인정하고 귀신의 기분에 맞춰 사는 태도가 바로 이사 가는 날 따라가는 거죠. 어리석은 겁니다. 미신입니다. 또 장승을 동네 입구에 세워놔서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이 그 동네를 지켜준다고 믿는 미신이에요. 또 풍수지리에 따라서 뭘 하고 조상의 묘를 또 옮겨야 되고 이것도 다 미신입니다. 또는 이번 생은 틀렸고 다음 생에서나 잘해보자고 이렇게 이번 생을 포기하는, 아, 이런 게 다 불교의 윤회설에 영향을 받은 얘기고 그렇죠. 자, 이 어떻게 보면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이 별것 아닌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잘못하면 결국은 미끄러져 내려가서 사탄에게 잡힌다 이거예요. 그 예로 바알브올의 사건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이걸 가지고 별거 아닌 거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뒤에 거에 비해서는 약한 죄예요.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할 때 싯딤에 진을 치고 있었는데 여성을 앞세워서 유혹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거기에 빠져서 음행이 벌어지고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함에 백성이 먹고 뭘 먹었겠습니까? 그 신을 제사하고 할 때 먹는 거는 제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제물을 먹는 자를 내가 대적하여 싸우겠다고 하셨고 성경은 절대로 그걸 금하고 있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결국은 그 여성들에게 말려들어서 제사 현장에 갔고 그들이 주는 대로 제사 음식을 먹었어요.
그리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갈 때까지 다 갔죠. 그러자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아, 거기에 속해버렸다는 거예요. 그 굴레에 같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바알, 귀신, 하나님이 아닌 사탄에게 매였다, 이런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그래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전염병이 그들 가운데 급속하게 퍼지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죽어나가는데 마침 시므리와 고스비, 고스비가 이 모압 여성입니다. 그 함께 대낮에 장막으로 들어가는 꼴을 보고 비느하스가 가서 그를 창으로 찔러 죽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시므리와 고스비의 죽음으로 염병이 끝나게 되는데 그 사이에 이만 사천여 명이 죽음을 맞았어요. 그러니까 우상숭배, 이걸 통해서 수많은 인명이 하나님의 징계로 사라졌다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단락, 이방 풍속의 실체와 문제점이 무엇인가? 신명기 삼십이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해서 여러 가지 신을 섬기는 걸 귀신에게 제사했다 그랬어요. 딴 거 아닙니다. 바알신, 뭐 아세라신, 니므롯, 또 뭐 담무스, 몰렉, 말할 것 없이 많은 신들이 있지만 이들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천지를 창조한 신이 아니고 우리에게 화나 복을 내릴 수 없는 하나의 영적 존재에 불과해요. 그것도 또 타락한 더러운 영들이죠. 그래서 그들을 몰아서 귀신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모든 이방 풍속은 결국은 거짓의 아비 사탄에게서 유래했고, 그리고 각기 섬기는 신 이름이 달라도 결국은 귀신에게 제사하는 것이고 보잘것없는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근래 들어온 새로운 신이든지 조상들이 전혀 몰랐던 그런 신이든지 관계없이 다 귀신, 쪼물하기들에게 절하고 예배하는 거다. 따라서 이방 풍속의 문제점은 뭐냐? 귀신들을 섬기게 되고 그들에게 제사하여 하나님의 노를 일으킴으로써 귀신과 마귀와 사탄의 손아귀에 빠져 그들과 함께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게 되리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방 풍속의 문제점이다. 그런데 요즘 기독교 안에 타락한 신학이 들어와서 어, 종교다원주의, 어떤 종교든지 다 천국으로 이른다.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어떤 신을 숭배하더라도 그걸 미워하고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이 망하고 그들이 살던 지역이 다 황폐됐을 때 거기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놀라서 이 어찌 된 일이냐 이렇게 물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에 거기에 대한 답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언 말씀이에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바로 이방신을 섬겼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뭡니까? 바로 십계명, 그리고 또 율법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 조항이다 하는 거죠. 자, 마지막 세 번째 단락입니다. 이방의 풍속에서 벗어나라. 택하신 백성과 성도에게 요구하시는 삶. 하나님께서는 꾸준히 우리에게 이방 풍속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또 우리 성도에게 요구하시는 삶이다, 이겁니다. 자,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가 구원받아서 우리의 지난날에 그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범했던 모든 죄를 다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성도가 된 것은 딴 것이 아니다. 우리의 가진 재물 가지고 된 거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어린 양 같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이제부터는 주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이 우리가 나아갈 길이다 하는 거예요. 주님의 뜻이 뭡니까? 가장 명확하게 드러난 것이 바로 십계명이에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그런데 어찌 몰렉을 섬깁니까? 어찌 힌두교 그 신들을 섬깁니까? 어떻게 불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합니까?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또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고 분명히 명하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곳곳에 우상을 만들어서 금칠을 해서 높이 세우고 또 예수상이라고 해서 브라질도 보면 이렇게 팔 벌린 예수상을 만들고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하지 말라 그러셨는데 결코 우상은 만들지도 절하지도 섬기지도 말아야 돼요. 그리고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입 밖에 내는 것조차 삼가야 되는 겁니다. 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우리가 비록 그 다음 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지키지만 어쨌든 거룩하게 지켜야 돼요. 딴 날과 구분해서 그렇게 지켜라. 또 내 부모를 공경하라. 거기에는 장수하고 잘되는 복을 약속하셨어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아무것도 내 이웃의 것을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게 하나님의 십계명이고 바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뿐 아니라 온 인류가 이 계명에 따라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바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자칫하면 저 기독교인이 육십사 퍼센트나 되는 탄자니아 사람들이 그릇된 미신을 믿고 그 백색증, 어, 흑인을 사지를 절단하고 그걸 갖다 집에 두고 그런 일을 어떻게 합니까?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벌어집니까? 진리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주님의 말씀을 떠나서 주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삶을 살고 있으면 주님의 제자, 즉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진리를 알거라. 진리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시고 그 가르침이 진리고 기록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진리예요. 그걸 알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세세콜콜 다 알 수 있습니까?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고요. 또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이끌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보혜사 그분이 어떤 분인가? 그는 진리의 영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바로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열심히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에 비추어 우리를 깨끗하게 정결하게 다시 다듬고 그리고 깨닫지 못하는 어려운 말씀이 있으면 성령께 부탁해서 깨닫고 이렇게 나갈 때 우리는 참 자유인이 되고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내리시는 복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 그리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이웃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며 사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여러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얼마나 어, 둔한가, 우리가 왜 보혜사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한가를 어, 예를 들어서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속담에 꿩 먹고 알 먹기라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꿩도 잡고 또 꿩 알도 얻었으니 얼마나 좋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법에는 빵점 떨어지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자, 왜 그렇습니까? 신명기 이십이 장 말씀 보니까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자, 그러니까 꿩 먹고 알 먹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자, 제가 뒷마당에 풀을 깎다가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어, 그 꿩인지 뭔지 모르는 새가 커다란 놈이 땅바닥에 앉아서 나를 쳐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서야 제가 처음으로 아, 하나님 말씀처럼 새 보금자리가 땅에 있는 수도 있구나. 저는 흔히 높은 나무 꼭대기에다 어, 새가 둥지를 트는 줄 알았어요. 까치 예를 들면. 그런데 땅에도 보금자리를 틀어요, 새들이. 그러니까 이 산비둘기가 그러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안 움직입니다. 어, 제가 가는데도 도망가질 않아요. 알을 품고 있을 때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어미새하고 또 알을 품고 있는 그 상황을 뭐 맞부닥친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거길 돌아서 이렇게 풀을 깎고 그 부분은 안 깎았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이럴 때 아울러서 새끼하고 어미를 함께 취하지 마라. 어미는 반드시 놓아줘라. 새끼는 취하여도 가능하다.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자, 이 말씀의 참뜻은 뭡니까? 새끼는 취하고 어미는 보내주고? 아니고요.
어, 새끼 취해서 먹을 게 뭐 있겠습니까? 어린 새끼들 정말 어, 털이 쭈삣쭈삣하고 살은 얼마 안 돼요. 먹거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새끼만 취하고 어미 놔줄 바에는 그거 건드리지 말고 자라도록 내버려 두는 게 옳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하나님의 자비를 어, 짐승에게도 베풀면은 복을 누리고 장수하겠다 그랬어요. 자, 왜 이 말씀을 드리냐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얼마나 무지한지를 한 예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꿩 먹고 알 먹기라는 이 오래된 속담에 익숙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의 마음은 뭐예요? 꿩 놔주고 알 먹기예요. 그것도 또 꿩 놔주고 알도 두고 오너라. 이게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뜻이 아니겠냐 하는 거죠. 또 한 계명만 말씀드립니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자, 이 이삭 줍기가 어디서 유래했다고 생각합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계명에서 유래한 거예요. 땅에 곡물을 벨 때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라. 그래서 가난한 자들이 와서 또 거류민들, 그들이 수확해서 먹게 해라. 또 가다가 떨군 이삭이 있냐? 내버려 둬라. 줍지 말아라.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걷어다 먹게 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자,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운 율법 아닙니까? 그 율법 조항을 우리도 그렇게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과 다른 삶을 요구하신 하나님의 자비가 여기 잘 나타나 있어요. 그렇게 사는 삶이 복을 가져오는 삶이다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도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우리는 이방인과 같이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어, 고지고대로 하면 이방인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거류민이 되고 그 가운데 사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방인처럼 살지 말라 하는 거예요. 자, 이 말씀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칠 절 말씀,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이방인들은 중언부언한다. 이건 뭐냐면 기도를 주문처럼 반복하는 거예요. 말을 열 번, 스무 번을 계속 어, 해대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신들이 응답할 줄 착각하고 그렇게 하는데 너희는 이방인과 같이 그렇게 하지 마라. 하나님이 명하시는 삶을 살아라 하는 거죠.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미신, 무속, 이방 종교 등 모든 이방 풍속은 거짓의 아비 사탄이 놓은 올무로 일단 거기에 걸리면 우상에 절하고 사탄에 매어 그에게 종노릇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국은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 예비된 불과 유황으로 타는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 것뿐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명하셨고 우상은 만들지도 절하지도 섬기지도 말라 명하셨으며 기타 계명들을 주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고 성령의 가르침으로 진리를 알아 모든 거짓된 이방 풍속에서 온전히 벗어나면 우리는 자유롭고 안전할 것이며 영원한 천국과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모든 이방 풍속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시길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